이것이 바로 순수 운캐의 체력이, 아, 뭐지? 스탯이다. 아, 진짜. 나나나나나나. 호이! 운칠기삼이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딴 말 모릅니다. 우와! 아하하하. 니게로! 살려주세요! 흠. 흠. 나 밥 먹어야 하는데. 응? 아씨, 몰라. 우리, 총에는 나중에 먹자. 응, 안 돼, 돌아가. 아, 잠시만, 나. 아, 오랜만에 방송하면서 소리 지르네. 그냥 얘 잡고 가자. 잡을 수 있나? 몰라. 어떻게 되겠지. 근데 잠시만. 나 얘 스치면 죽지 않나? 얘 혼자 잡기 졸라 힘들 텐데. 일단 빼자! 이게로! 자, 하나 풀리면은 그때나 싸웁시다. 한 놈이 터지면 그때나 가자. 솔직히 저기 빨강 놈을 먼저 잡아야 하거든요. 주황 놈 나중에 잡고. 그래야 패턴이 예뻐.
오메! 죽을 뻔. 야야, 독. 오, 죽을 뻔. 잠시만. 아, 얘 먼저 죽고 싶었는데 저번에. 아헤이. 자, 둘 다 발광하고 이제 얘 주황이가 어차피 다운 먼저 돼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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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얘 잡는데 항상 너무 오래 걸려. 아, 내가 이래서 데몬 왕자를 안 좋아한다니까. 어려운 패턴은 아닌데 두 마리에다가 피 졸라게 많아가지고. 자, 일단 터졌고요. 마셔! 잡았고. 넌 이제 죽었다, 이 새끼야. 그래도 방심하지 맙시다.
아이고, 아, 잠시만. 망자 되거들걸. 으흠. 갑시다. 빼고, 빼고, 빼고. 터져라! 아, 잠시만. 나 이거 구르기 아타는 순간 죽겠는데? 버그를 시전해야 하나? 우와! 달려들어! 호이요! 그럴 줄 알았지. 우와! 차! 님들 나 밥 먹어야 하는데. <laughs> 님들 나 밥 먹어야 하는데. 오세요! 어? 여러분, 오세요! 가자! 가자! 한손이라고요? 그럴 때 하스? <laughs> 따뜻한 햄버거가 식고 있다고요? <laughs> 저 인간이. 어? 한 판만 더 하자. 나 이거 어디 이번 try까지만 하고 끌 거니까요. 방송 키실 분은 빨리 키세요. 내가 호스팅 해줄게. 어? 빨리 드시고 하세요. 저가 조금 세트를 시켜가지고 팩을 시켜가지고 먹는데 조금 오래 걸려요. 양이 돼서. 물론 이따가 방송 다시 킬 거긴 한데 한 번 더 하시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숙이지 않고 됐거든요. 소원만 하면서 괜찮은데? 오케이, 그러면 이거 이번 try 하고 한 번 더 도전하고, 묘기대진님 호스팅 해드릴까? 빨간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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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라.
진돌님 어서오세요. 이거 몇 레벨 가는 거길래 생명이 그 상태죠? 운만 올렸습니다. 다른 거 안 올리고 운만 올렸습니다. 체력은 그래서 10이에요. 생명력. 아니? 아, 잠시만, 높이가 안 닿아서 공격을 못하잖아! 안돼! 아, 잠시만, 왜 하필이면 맹독이냐! 어허. 있나? 없다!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우! 호! 맞아. 에스만 4개 나갈 때 진짜. 아, 심지어 맹독이야. 그냥 독도 아니고. 오, 달곳. 아, 잠시만, 이거 S 4개가 문제가 아닌데? S 5개인데? 오케이. 어? <laughs> 돼지님, 빨리 방송 켜. 어? 방송 켜. 나 막두야, 이거. 나 진짜 배고파. 비번이요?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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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에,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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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에, 위에. 방송은 없어요. 에? 어째서죠? 시참인가요? 오, <laughs> 오세요. 나 솔직히 지금 배고파 죽겠어. 아침에 굶었어. 병원 갔다 오느라. 4분 남았네. 어? 뭐가요? PC방?
아, 나 햄버거 지금 시켰단 말이야. 지금 배달시킨 거. 뭐 여기야? 아, 언제 오셨어? 아, 아까부터 대기하고 계셨나? 다운이, 아, 좋았어. 진돌님 오시기 전에 끝나는 걸 목표로. 헤헤헤. 썼어요. 누구 더 오실 분 있어요? 갑시다. 아, 이야! 호이! 잠시만! 브금 틀고 있었어! 저는 10분 후에나 가능할 듯. 일단 보고요. 내가 원하는 브금이 아니다, 이것은. 좋았어. 비장하다. 잠시만, 왜 이렇게 짧아? 세다. 뭐야, 이걸 맞았어? 나도 맞을 게 없었나베. 아, 자꾸 이상한 거 맞아주면 안 되는데. 됐다. 가자! 우유, 우유! 요대님이 오셨으니 문제없으면 괜찮, 괜찮. 네, 그렇습니다. 돼지님이 오셔가지고 문제는 없습니다만, 문제는 저죠? 내가 맞고 죽을까봐. 내가 스치면 죽기 때문에. 아무튼.
레이저 안 쏘니 아직? 레이저다! 아싸 프리 딜이다! <laughs> 위험하다! 나 이거 스치면 죽는데. 와우! 이럴 줄 알았다! <laughs> 이럴 줄 알았다! 뭐 대충 짐작했잖아요. <laughs> 대충 짐작했잖아요. 한 번 더 가볼까요? 네. 갑시다. 이왕 시작한 거. 갈 때까지 가보자. 제가 이럴 줄 알고 손가락 또 가져왔습니다. 트롤이라니. 여기 있다. 하얀색이라 안 보이네. 누구 더 오실 분들 있나요? 히든 메시지 제 거인질. 저입니다. 자, 평화로운 브금과 함께. 누구 더 없나요? 이왕 손가락도 썼는데. 제 거 온 거임. <laughs> 어? 니싱이 형 올 거임? 일단 가자. 브금이 생각보다 너무 크다. 뻔뻔뻔뻔.
오! 죽을 뻔! 빠바밤빰빰빰빰빰. 자. 빠바밤빰빰 빰빠바밤빰빰. 어째 점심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이제 사람들이 다시 몰려온다. 뇌를 걷는 모르네. 근데 님들 오늘은 학교나 일 안 나가요? 어째 이 시간에 계신데? 나 빠져있자, 저런 거 할 때. 저는 레이저 쏠 때만 달라붙을게요. 괜히 피 찾다가 죽을라. 물려니까 먹방? 먹방 해볼까, 오랜만에? 아, 해본 적도 없구나, 먹방을 생각해보니까. 왜 나한테 어그로가? 어디, 그러면은, 이거 끝나고 한번 캠 치고 먹어봐. 어? 왜 나야? <laughs> 난 스치면 죽는 관계로 평상시에는 이렇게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쥐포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네. 아, 잠깐, 진짜 오랜만이네? 이타리아님, 피자야 하나? 아사히 하나. 아무튼 어서오세요. 자, 돼지님 파이팅!
예! 아, 미믹머리 없구나. 고맙습니다. 방송 목록에 안 뜨는 거 싫어? 어? 알림 꺼놓으신 거 아니에요? 알림 꺼놓으신 듯? 빰빰. 다크소울에서 검색해보고 오시면, 아, 왜? 뜨는데? 뜨는데요? 근데 처음 보는 분들이, 처음 보는 닥소 플레이어다. 다른 분들 보니까. 팔로우 목록에도 안 뜸. 뜰리가? 음? 아, 오늘 처음 했기에. 여기요! 택시! 택시 부르셨죠? 택시비는, 어디, 신장 하나 빼면은 되겠습니다. 안 돼요! 그렇고, 그는 천국을 보았다. 너 개소리 그만하고, 어? 개드립은 그만하고, 일단 화토풀 찍고, 솔 좀 어디 솔 좀 쓰고, 아, 진짜 먹방을 해봐? 검색하면 방송 5개밖에 없어요. 뭐지? <laughs> 먹방.
아, 조금만 더 가봐. 아, 근데 기껏해야 빤스런일 텐데 난 이거. 안녕.
Very well then.
Very well.
Ashen one.
레알 노래법. 그니까 이거 노래법이랑 차이가 없어. 기껏해야 출혈 조금 잘 터지고 템이 조금 더 잘 뜨는 정도요. 아, 돌아버리겠네. 내가 해놓고도. 오, 위험했다. 암령 오면 빌어야 할 듯. 그러게. 잠시만. 나 생각해보니까 이거 노래법도 아니고, 아, 뭐지, 1레벨도 아니고 저거지. 레벨은 레벨대로 다 올렸죠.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이거 겁나 불안하다. 어? 아니야, 노래법. 아, 근데, 아, 잠시만. 아니야. 1레벨 아니야. 1레벨 아니니까 괜찮을 거예요. 1레벨에는 정말 거지 같은 인간 하녀가, 교회 창으로 수문장을 하고 있거든요.
Many of us by the fire, forsaken.
그 인간 꼭 오더라.
I speak fear the.
몇 렙인데요? 앙리직검이요? 강화는 다 해놨는데 못 들어. 신앙이랑 근력 쪼달려가지고 못 들어요. 물론 반지 끼면은 될 수 있긴 한데, 야, 나 너가 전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Yes. Yes, I remember now.
현재 반지 끄니까. 아, 그렇긴 한데 굳이 그렇게까지 파수까지 쓰고 싶지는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 아직 군다 쪽 안 갔어. 나 무엇보다 아직 군다 쪽 안 갔어.
아, 역시 스카매니아, 스카매니아라니. 내가 아무리 똥물리에라는 개소리를 듣고는 있는데, 진짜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흠. 그렇다면 굳이 운을 찍어야 하는가? <laughs> 노래버, 뭐지? 1레벨 플레이는 이미 했으니까? 그것보다는 그래도 좀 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그닥 차이가 없네. 그때도 출혈도단 하나로 다 깨기는 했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차이가 없다. <laughs> 후이야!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거운 쇼핑. 호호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슈르륵 쭈르륵 쭈르륵. 네. I believe I can fly. 지나갑니다. 이거 어둠의 보석이지? 가져갑니다. 호호호호. 너 달려들지? 뽕 뽕. 아, 네.